18세기 엘리자베스 프라이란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영국에서 교정사역에 유명한 분입니다. 그녀의 어릴 때 성격은 천방지축이요 고집불통이었습니다. 그리고 호들갑을 떨고 멍청했고 게으르고 말썽만 피웠습니다. 또한 집에 붙어있는 법이 없고 늘 밖으로 나돌아 다녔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 것이죠. 그녀가 일기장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놀랍게도 하나님의 부드러운 사랑이 내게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에 대해 완전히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녀는 결혼 후에 여성 사역자로 일하면서 그녀만의 독특한 성경 방식으로 유명해졌습니다. 나이 33세, 8명의 아이를 거느린 그녀는 런던 서쪽에 있는 뉴게이트 감옥에서 여죄수들에게 성경을 읽고 기도해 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교도소장은 단호히 거절했지만 그녀는 여죄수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그곳은 완전히 짐승의 소굴이었고 침대는커녕 이불과 옷가지도 제대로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욕설이 난무하고 지독한 악취가 풍겼습니다. 계속된 그녀의 사랑, 말씀의 선포로 몇몇 흉악범들의 마음이 감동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누가복음 7장 47절을 선포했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랑을 받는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선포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그녀는 방 하나를 개조하여 자녀가 있는 수감 여성들의 배움터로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바느질을 가르치고 또한 수공예 기술을 가르쳤습니다. 출소자들을 돌보기 위한 단체와 노숙자 쉼터도 만들었습니다. 영국을 방문한 한 미국 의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사원과 런던탑, 대형 박물관을 둘러보았습니다. 하지만 런던에서 가장 놀랍게 발견한 것은 뉴게이트 감옥에 있는 엘리자베스 프라이 여사였습니다. 나는 그곳에서 진정한 기독교 영성의 기적을 목격했습니다.
여러분, 그녀는 영국 제도와 유럽 등지를 돌면서 교도소 환경의 개선을 호소했고 얼마 후에 교도소 개혁 협회를 만들었습니다. 네덜란드, 덴마크, 프랑스, 이탈리아 등에서 만들었다는 것이죠. 엘리자베스 프라이 한 여성이 이런 놀라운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그녀를 감동시키고 그녀를 주님의 사람으로 만들었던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많은 죄가 사하여졌다고 하는 그 말씀이 그 영혼을 뒤흔들었고 연약한 몸으로 교도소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엘리자베스 프라이 여인이 힘이 있어서 지혜가 있어서 이런 사역을 감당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그녀로 하여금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한 은혜를 받아서 대림절 넷째 주일에 더욱 주님을 간절히 찾고 찾아서 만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예수님이 탄생할 것인데 마리아가 천사의 말씀에 순종하는 장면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천사의 메시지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다윗을 조상으로 하여 태어난 인간의 후손이었고 성령의 능력으로 오신 흠없고 완전한 인간인 동시에 성령의 능력으로 오신 흠없고 완전한 인간이며 또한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이 이루어지이다라는 제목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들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질까요? 첫째로 은혜 입은 기쁨이 충만해야 된다 말씀합니다. 28절이죠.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주께 은혜를 입은 사람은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자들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레이몬드 닐리라고 하는 청년이 있었는데 이 청년은 난폭하고 악한 청년이었습니다. 그에게 있어 목사는 거추장스럽고 꼴보기 싫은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목사를 때려 죽이겠다는 결심을 하고 벽돌 한 장을 싸들고 교회에 들어갔습니다. 목사님은 그것도 모르고 열심히 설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님은 말씀을 통하여 닐리 청년의 마음을 만지시는 것입니다. 드디어 벽돌로 목사의 머리를 치겠다고 들어간 그는 그것으로 자기의 마음을 치게 되었고 그 자리가 닐리 청년이 거듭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놀라운 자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수년이 지난 후에 세계 최대 자선병원인 시카고의 쿠크 카운티 병원에는 가난한 가운데 질병에 시달리거나 죽어가는 수천의 사람들을 헌신적으로 돌보는 목사님이 한 분 계셨다는 겁니다. 이 흑인이야말로 선한 사마리아인의 흑인 닐리 목사로 불리는 과거 닐리 청년이었던 것입니다. 닐리 목사님이 하늘나라에 간 장례식의 예배당에는 손때가 묻은 벽돌 한 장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이 벽돌을 보는 사람마다 눈시울을 흘렸다. 눈시울을 흘리면서 눈물을 흘렸다는 겁니다. 괴롭거나 즐겁거나 어느 때나 자기와 같은 살인자를 구원하시고 은혜 주신 것에 닐리 목사는 늘 감사하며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것은 닐리가 밤마다 어루만지며 그 위에 눈물을 떨어뜨리고 붙들고 기도하던 그 벽돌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닐리의 마음을 만져주심으로 분노와 살기를 없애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닐리를 통해서 일하셨다라는 것입니다. 30절이죠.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아멘. 은혜를 입었다는 것은 하나님께 사용을 받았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사용받을 때 기쁨보다는 고난이, 즐거움보다는 고통이 뒤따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은혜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주님과 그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게끔 해주는 것이 참된 은혜라는 것입니다. 고난과 고통을 넘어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놀라운 기회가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아무리 큰 부귀와 영화를 누린다 해도 장차 주의 영광에 동참하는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그런데 현실은 냉혹한 것입니다. 왜 천사가 마리아에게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했습니까? 지금 상황 속에서 두려움에 대한 평안의 의미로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장차 닥칠 현실의 상황 속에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인한 고통 때문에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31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아들을 낳는다는 거예요. 결혼해서 아이를 낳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상황, 마리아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정혼한 처녀였어요. 정혼한 처녀가 임신한 겁니다. 이 말은 마리아에게서 청천벽력 같은 말이고 큰일 날 일이며 어떤 난리가 난다 해도 이상한 상황이 아닌 것입니다. 목숨이 붙어 있을지 모르는 대사건이 마리아에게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메시아를 잉태함으로 다른 사람이 겪지 않아도 될 큰 고통을 겪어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정혼한 처녀가 임신한다는 것은 간음죄에 속하는 일로 사형을 받아야 마땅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쁨이라는 겁니다. 은혜를 입은 것이 기쁨이라는 겁니다. 왜 이런 고난과 고통이 기쁨이요 은혜가 되겠습니까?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절호의 기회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인간의 수준, 인간의 상식으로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 마리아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은 재앙이었습니다. 큰 근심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늘의 눈으로 볼 때 은혜요 구원의 통로가 될 뿐만 아니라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황당한 주의 말씀을 받은 은혜로 인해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넉넉한 기쁨으로 이겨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둘째, 희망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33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야곱의 집은 좁은 의미로 야곱의 혈통 안에 있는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하지만 넓은 의미로 영적 이스라엘, 곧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본절의 의미는 예수님께서는 단지 현세적, 혈통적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라 영적으로 만왕의 왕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날 이 당시 유대에는 얼마나 복잡하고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이 당시 로마의 지배를 받았고, 그래서 로마와 유대인들은 거의 상극 관계였습니다. 그리고 급속한 정치적, 사회적 변화로 말미암아 분위기는 점점 더 험악해졌다는 겁니다. 팔레스타인의 정치적 상황을 보면 예수님께서 태어날 그 당시 헤롯이 죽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관리체계 하에 편입되어서 유대교는 핍박을 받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은 무엇 하나 내세울 것도 없고 의지할 것도 없고 처참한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기다렸던 것이죠. 박해와 고난으로 말미암아 희망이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기다린 것입니다. 왜냐하면 메시아가 태어나서 자신들의 억압과 고통을 해방해 줄 것으로 기대했기 때문인 것이죠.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기다린 이유는 과연 무엇이냐? 메시아가 나타나서 이 모든 상황을 구원해 줄 것으로 믿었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다면 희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과연 어떤 분이시냐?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죠. 두 가지로 말씀을 한번 나눠보죠. 첫째로 예수님은 유일한 구원자이시다 말씀하고 있죠. 우리 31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이 말씀은 인류의 구원자가 나실 것을 선포하는 것이죠. 인류의 구세주로 나실 자의 이름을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예수라고 하는 것이죠. 즉 예수란 이름은 히브리어로 여호수아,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구원이다 라는 뜻입니다. 우연히 예수님이 탄생한 것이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이성적인 방법으로 이 예수님이 태어난 게 아닙니다. 계획적으로 하나님의 어떤 구원의 성취를 위해서 이 땅에 어떻게 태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하게 하사 그 아들을 이 땅에 구세주로 보내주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외에 다른 구세주가 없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이죠. 다른 이로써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따라서 예수 외에 다른 구세주를 제시하는 자들의 말에 현혹되거나 미혹돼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생을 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위대한 구원의 소망이시고 희망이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세상과 현 세상 속에서 동일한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 김진홍 목사님이 이 빈민 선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나는 30세에 청계천 빈민촌으로 들어가 빈민 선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 큰 깨달음이 있었는데 굶주리는 사람, 굶주리는 가정에 쌀 한 가마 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희망을 주는 겁니다. 그 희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간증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13년간 제 세계 1위를 지키고 있는 불명예스러운 통계가 있죠. 그것은 바로 자살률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을 자살공화국이라고 말하기도 하는 것이죠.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이 죽는 겁니까? 못 먹어서 죽을까요? 못 살아서 죽을까요? 왜 그럴까요? 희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을 일컬어서 5포세대, 7포세대로 말을 하죠. 연애도 포기하고 결혼도 포기하고 출산도 포기하고 내 집 마련 꿈도 못 꿉니다. 인간관계 포기했습니다. 더불어서 꿈도 없고 희망도 포기했습니다. 요즘은 영끌로 어떻게 해요? 아파트를 막 구입하고 있어요. 젊은이들이. 집을 못 살 것 같아서. 아파트 값 떨어집니다. <laughs> 너무 아파트에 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 3, 4년 지나면 아마 아파트 값이 뚝 떨어질 거예요. 뭐 모르죠. 뭐 또 올릴지. 더욱이 교회는 희망이 되기는커녕 코로나 사태로 비난의 대상이 되었고 혐오시설로 전락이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희망이란 놀라운 진리를 교회가 잊어버린 겁니다. 이 희망을 선포하지 못한 것입니다. 희망이신 예수님은 선을 행하는 분이시고 생명을 율법과 전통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는 분입니다. 요즘 기독교인들은 생명을 살리기보다는 자신의 안녕, 안위만을 생각하는 교회들이 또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5장 13절이죠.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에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말씀합니다. 우리의 소망과 희망은 하나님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소망의 참된 근원은 오직 하나님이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내적인 만족이 아니라 세상적인 기쁨과 평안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영적인 기쁨과 평안으로 희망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세상을 구원할 것인가, 이걸 고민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의 도래를 얼마나 사모하고 계시냐, 이것을 우리가 고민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대림절 기간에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대면하고 갈망하여 예수님을 찾고 계시냐, 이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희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셔서 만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영광을 받으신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32절이죠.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아멘.
큰 자가 된다는 거예요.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된다는 겁니다. 왕위를, 즉 다윗의 왕위를 준다는 겁니다. 누구에게 준다고 말씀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준다는 겁니다. 33절에서는 영원한 나라를 다스리게 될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이런 권세와 영광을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는 고난을 이겨내셨고요, 부활하셨고 승천하심으로 놀라운 영광과 권세를 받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위대한 구세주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만왕의 왕이신 영광과 권세를 얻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시고 살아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희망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희망이신 예수님을 간절히 찾고 찾아서 만나심으로 기쁨과 평안이 충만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셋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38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마리아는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고난이 닥칠지에 대한 상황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것이죠. 다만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라는 의문만을 제기하죠. 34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아멘. 이 말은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부터 부정하거나 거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마리아는 어떻게 성취됩니까? 방법에 대해서 묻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몇 번씩이나 거부했습니다. 기드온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시험함으로 표적을 보여달라고 두 번씩이나 구했습니다. 모세와 기드온과는 달리 마리아는 무소불능의 하나님의 권능을 믿는 믿음을 소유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 말씀합니다. 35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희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성령님께서 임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이 당시 유대인들은 모든 아이들이 출생하려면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야 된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천사가 알고 마리아에게 이해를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덮으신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탄생하고 잉태하는 과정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도 성령님의 특별한 능력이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덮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일 때 불가능이 가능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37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라는 놀라운 진리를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기적과 은혜를 경험하고 싶다면, 희망과 소망을 맛보고 싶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를 입은 기쁨을 경험하고 희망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수용하심으로 예수님을 꼭 만나시기를 예수 이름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